흔들리지 않는 코인? 뉴스에서 자주 들리지만 정작 무슨 뜻인지 헷갈리신 적 있으십니까? 가상자산 시장은 오르락내리락 하루에도 수십 퍼센트씩 가격이 움직입니다. 그런데 이런 변동성을 줄이기 위해 등장한 특별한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말 그대로 안정적인 코인, 흔들리지 않도록 설계된 디지털 자산이지요. 많은 시니어분들은 나는 암호화폐 투자 안 하는데 굳이 알아야 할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단순히 투자의 영역을 넘어 앞으로 금융생활 전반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새로운 화폐의 개념입니다. 해외 송금, 온라인 결제, 심지어 은행 시스템에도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키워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쿨라이프TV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의 기본 개념부터 종류, 장점과 위험, 그리고 시니어에게 주는 의미까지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낯설고 복잡하게만 보이던 디지털 금융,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조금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란 무엇인가? 스테이블 코인은 말 그대로 안정적인 코인을 뜻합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가격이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출렁이는 대신 달러, 유로 같은 법정화폐나 금 같은 실물 자산의 가치를 연동시켜 가격 변동을 최소화하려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디지털 자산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 달러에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은 1코인의 가치를 1달러로 맞추려 합니다. 따라서 투자자나 사용자 입장에서는 가격이 오르락내리락하는 다른 암호화폐와 달리 1코인은 항상 1달러라는 안정감 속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등장한 배경은 분명합니다. 가상자산의 가장 큰 문제였던 변동성을 해결하기 위함입니다. 가격이 급등락하면 화폐로서의 기능을 하기 어렵습니다. 커피 한 잔을 사려고 코인을 꺼냈는데 결제하는 사이 가격이 오르내린다면 불편할 뿐 아니라 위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개발자들과 투자자들은 생각했습니다. 가격이 안정된 코인이 있다면 실제 화폐처럼 쓸 수 있지 않을까? 이 물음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태어났습니다. 현재 전 세계 가상자산 거래에서 스테이블 코인은 사실상 기축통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사고 팔 때 달러 대신 스테이블 코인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이제 스테이블 코인은 단순한 실험을 넘어 글로벌 금융에서 무시할 수 없는 도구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종류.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해서 다 똑같이 만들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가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사용하는 방식에 따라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1. 법정화폐 담보형. 가장 대표적인 형태입니다. 발행사가 실제 은행 계좌에 달러 같은 법정화폐를 예치하고 그 금액만큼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합니다. 예를 들어 1억 달러를 은행에 넣어두면 1억 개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식입니다. 이 방식의 대표 주자는 USDT와 USDC입니다. 안정성은 높지만 발행사가 정말로 충분한 달러를 보관하고 있는지 투명하게 공개하지 않는 경우 문제가 됩니다. 2. 암호자산 담보형. 이번에는 달러 같은 실물돈 대신 이더리움 같은 다른 암호자산을 담보로 잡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100만 원어치의 이더리움을 담보로 맡기면 그 가치의 70% 정도만큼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은 탈중앙화를 지향하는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 선호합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다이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담보로 잡은 암호화폐의 가격이 급락하면 안정성이 흔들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3. 알고리즘 기반형. 이 방식은 담보 대신 수요와 공급을 자동으로 조절하는 알고리즘으로 가격을 맞추려 합니다. 예를 들어 코인의 가격이 1달러 이상 올라가면 공급을 늘려 가격을 낮추고 1달러 이하로 떨어지면 공급을 줄여 가격을 올리는 식입니다. 이론적으로는 멋져 보이지만 현실에서는 여러 차례 실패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한국 투자자들에게도 큰 충격을 준 테라루나 UST 사태입니다. 순식간에 2달러 고정이 무너지고 수십조 원의 가치가 사라진 사건이었지요. 정리하면 법정화폐 담보형, 안정적이지만 발행사의 신뢰가 중요. 암호자산 담보형, 탈중앙적이지만 담보 가치 하락 위험. 알고리즘 기반형, 이론적이지만 실패 사례 다수. 이 세 가지 방식은 각각 장단점이 있으며 현재 시장에서는 법정화폐 담보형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왜 필요한가? 스테이블 코인이 단순히 새로운 코인의 한 종류에 불과하다면 이렇게 빠르게 확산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스테이블 코인을 필요로 할까요? 1. 결제와 송금의 편리함. 해외 송금을 생각해 봅시다. 은행을 통해 돈을 보내면 수수료도 비싸고 도착까지 며칠이 걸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면 몇 분 만에 그리고 훨씬 낮은 수수료로 전 세계 어디로든 보낼 수 있습니다. 달러와 연동되어 있으니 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환율 변동 걱정이 적습니다. 이 변동성이 큰 암호화폐 시장의 안전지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코인은 하루에도 가격이 널뛰기를 합니다. 투자자들은 급등락하는 시장 속에서 잠시라도 안전하게 자산을 보관할 곳이 필요합니다. 이때 스테이블 코인은 디지털 세상 속의 현금 같은 역할을 합니다. 투자를 잠시 쉬고 싶을 때, 변동성을 피하고 싶을 때 많은 이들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꿔두곤 합니다. 3. 디지털 금융 생태계의 기축통화. 스테이블 코인은 이제 단순한 보조 수단을 넘어 가상자산 시장 전체의 기축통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도 사실상 스테이블 코인을 기준으로 거래되고 디파이, 탈중앙화 금융 서비스에서도 스테이블 코인이 기본 단위로 사용됩니다. 즉, 디지털 경제의 중심 통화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셈입니다. 정리하자면 스테이블 코인은 송금 결제의 혁신, 투자자들의 안전한 대기자산, 가상자산 금융의 기축통화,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필수적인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장점과 위험성. 스테이블 코인은 이름처럼 안정을 내세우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시니어분들이 금융상식 차원에서 이해해야 할 부분은 장점과 함께 반드시 위험성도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장점 1. 가격 안정성. 달러 등 실물자산과 연동되어 있어 큰 변동성이 줄어듭니다. 비트코인처럼 하루 만에 20 내지 30%씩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결제와 송금에 적합합니다. 2. 사용 편의성. 은행 시스템을 거치지 않고도 전 세계 어디서나 손쉽게 송금할 수 있습니다. 수수료와 시간 측면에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 3. 가상자산 생태계의 기반. 투자자들이 변동성을 피하기 위해 잠시 자산을 맡기는 디지털 안전지대 역할을 합니다. 디파이 탈중앙화 금융서비스의 핵심 통화로 자리 잡으며 금융실험의 토대가 되고 있습니다. 위험성 1. 담보 불충분 문제. 법정화폐 담보형의 경우 발행사가 실제로 100% 달러를 보관하고 있는지 투명하게 증명하지 못하면 불안이 커집니다. 과거에도 준비금이 부족하다는 의혹이 시장을 흔든 적이 있습니다. 2. 암호자산 담보형의 위험. 담보로 맡긴 암호화폐 가치가 폭락하면 스테이블 코인의 안정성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3. 알고리즘형의 실패 사례. 한국 투자자들에게도 충격을 준 테라루나 사태는 알고리즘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순식간에 붕괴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경우 수십조 원의 자산이 하루아침에 사라졌습니다. 4. 규제 미비. 국가별 규제가 아직 명확하지 않아 발행사의 신뢰도와 운영 방식에 따라 위험이 달라집니다. 금융당국의 관리가 강화되기 전까지는 제도적 공백이 존재합니다. 정리하면 스테이블 코인은 안정적인 도구이지만 절대적인 안전자산은 아니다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에게 중요한 건 직접 투자보다 이러한 구조와 위험을 이해하고 대비하는 것입니다. 시니어에게 주는 의미. 스테이블 코인은 젊은 투자자들의 전유물이 아니라 시니어 세대에게도 알아두면 좋은 금융 상식입니다. 직접 투자를 하지 않더라도 앞으로의 금융 환경이 어떻게 변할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1. 금융 상식으로서의 가치. 지금 세대는 이미 디지털 자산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손주 세대가 사용하는 송금 앱이나 온라인 결제 방식 속에 스테이블 코인이 포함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즉, 나는 안 쓴다가 아니라 나도 알아두어야 한다는 단계에 접어든 것입니다. 이 투자보다 이해와 대비. 시니어에게 중요한 것은 무작정 투자하는 것이 아닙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떤 위험이 있는지를 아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대비가 됩니다. 주변에서 혹시 누군가 안전하다며 투자 권유를 해도 원리를 알면 쉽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3. 전통 금융과의 연결고리. 앞으로 은행이나 카드사, 심지어 연금 시스템에도 스테이블 코인 기술이 접목될 수 있습니다. 이 흐름을 이해한다면 변화하는 금융 환경 속에서 혼란 없이 적응할 수 있습니다. 4. 안정성을 추구하는 세대에 맞는 교훈. 스테이블 코인은 안정성을 지향하지만 완벽히 안전하지 않다는 점이 오히려 중요한 교훈입니다. 안정적이라는 말에 무턱대고 의존하지 말고 언제나 분산과 대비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결국 시니어에게 스테이블 코인이 주는 가장 큰 의미는 투자 대상이 아니라 학습 대상이라는 점입니다. 알아두는 것만으로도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지고 스스로를 지킬 힘이 생깁니다. 에필로그.
스테이블 코인은 가상자산의 변동성을 줄이려는 시도에서 탄생했지만 이제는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디지털 금융의 새로운 기초 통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안정적이라 불린다고 해서 절대적인 안전자산은 아니다라는 점입니다. 시니어 세대에게 중요한 것은 직접 투자가 아닙니다. 낯설고 빠르게 변하는 금융 환경 속에서 새로운 흐름을 이해하고 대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자산을 지키는 가장 큰 힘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스테이블 코인의 본질과 구조, 장점과 위험을 이해하셨다면 앞으로 금융의 변화를 맞이할 때 훨씬 더 침착하고 지혜롭게 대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든든하게 지켜드릴 지식, 여러분의 좋은 친구 쿨라이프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유익한 정보를 접하는 방법입니다. 고맙습니다.